대상 수상자는 축하드립니다. 포레스텔라 그리고 숯별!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포레스텔라와 숯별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로 포레스텔라가 숯별이고 숯별이 포레스텔라임을 입증하며 서로 간의 시너지를 통해 이천이십이 년에 이어 이천이십삼 년까지 더 큰 성장과 활약이 돋보였기에 믿기에 대상을 수여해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정말 공동 수상이라 굉장히 또 의미가 남다르네요. 굉장히 즉흥적으로 저희는 사실 많은 수상 소감을 했잖아요.
네.
우리 숯별님들 대상을 받았는데 수상 소감을 한번 한 분께 여쭤보면 어떨까 싶어요.
한 분께 한번 여쭤보면 어떨까 싶어요. 예.
좋아요. 자, 제가 가까이 있으니까
시상 소감을 해주실 분 손 한번 들어주세요.
자, 나는 어 그래요?
어, 여기 중간에 손을 드신 분이 있어요.
잠깐 여기 앞으로 나오시겠어요?
아, 아니, 아니요. 여기, 거기서 그냥 마이크를 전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아, 이 마이크를요?
그, 그 경호원 선생님께, 예. 배두훈이 계속 들었던 마이크를 저 중간에 계신 분께. 예, 축하드립니다. 예, 예.
축하드립니다.
정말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어, 시상 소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책 지금 <laughs> 모자이크를, 예.
자체 모자이크를 지금 하고 계신데.
이런 상을 받게 해서 너무 영광이고 정말 무한한 감사를 드리며 이 영광을 포레스텔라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우와, 진짜 진짜.
이야, 아니 달라요. 숯별은 달라요,
아, 네,
몰라요.
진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바라는 점이 있으시다면 이천이십삼 년에.
아, 십삼 년에 우리 포레스텔라 여러분들 하시는 일 모두 잘 되길 바라고 여기 모두 계시는 숯별 여러분들 로또 당첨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정말.
와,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야, 정말,
아니, 이 조합으로 벌써 이천이십삼 년에 하나를 이룩했잖아요.
정말요.
어, 벌써 전참시를 석권했어요, 지금.
그러니까요.
앞으로 뭐가 남았을지 또 몰라요.
너무 궁금하고 무섭기도 합니다.
예. 좋아요.
예, 이제 우리는 시상 소감까지 들었으니까 축하 공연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우리 포레스텔라 여러분들은 축하 공연을 위해서 잠시 이 층으로 이동해 주시면
네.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물 한 모금 먹고 올라갈게요.
물 한 모금 마시고요. 예, 저렇게 굉장한 트로피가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여러분.
야, 트로피 아주 가느다랗고 길쭉한 트로피가.
제가 물 먹던 걸 좀 정리를 하고 같이 가. 어, 왜 이렇게 크지?
어, 뭐지?
아, 민규 씨 아까 한껏 올리시더니.
아, 제가 깔창을 뺐어요. 어, 나 지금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바뀐 줄 알았어요. 자, 자. 예, 여러분. <laughs>
어, 잠깐만요. 그럼 조금 이따 시작할게요.
네, 아, 민규 씨에게 상을 하나 새로 드렸어야 되는데.
또, 예.
그러니까요.
네.
깔상 한번 드리는 게 좋을 텐데.
어. 좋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 이천이십삼 년 앙콜 콘서트 와주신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 함께 시상을 하시, 해주신 우리 숯별 여러분들과 함께 더욱더 희망찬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축하곡으로 챔피언스 들려드리면서 카카어워즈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